안녕하세요. 대형 중고화물차 매입 매매를 전문으로 하는 영맨트럭의 이영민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신선식품이나 농수산물 실기에 아주 적절한 차량, 딱인 차량 제가 소개해드리는데요. 냉장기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연식은 십오 년식, 마력은 이백팔십 마력으로 주행거리는 오십구만 킬로미터 주행하였습니다. 전 차주분께서 워낙 차를 깨끗하게 관리를 잘 하셔서 저희가 기본적인 경정비 그리고 외관 테두리 도색만 해서 차고지에 입고해 놓은 상태고요. 차 자체는 굉장히 깨끗합니다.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뭐 윙, 판 찢어진 데도 없고요. 저희가 상사로 입고해 오면서 뒷문짝은 상태가 좋지 않아서 교환을 해 놓았고, 윙 내부 윙 내부 바닥도 굉장히 단단하게 두꺼운 바닥을 사용하였고, 단열 단열도 굉장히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윙 내부에 이렇게 천막, 혹시 사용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천막을 제거해 놓지 않았고 이트레까지 깔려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윙 내부 제원은 길이가 팔 미터 이십, 높이가 이 미터 오십이고요. 폭이 이천사백이 나옵니다. 그러면 케이피피 팔레트 기준으로 열네 장이 적재가 충분히 가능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가변축을 달면서 칠 점 오 톤까지 증톤이 된 차량입니다. 타이어 상태는 칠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고요. 하부, 하부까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제 앞 타이어 상태, 앞 타이어 상태도 한 칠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네요. 충분히 주행 후에 교환해 주시면 되겠고요. 외관 자체는 너무 깨끗하게 차를 저희가 잘 만들어 놔서 흠 잡을 곳이 없으세요. 엔진 소리나 뭐 미션 기어 넣는데도 이상이 없고요. 가장 궁금하신 점, 차량 금액. 차량 금액은 저희가 오천구백만 원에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오천구백만 원에 매매를 하고 있고, 실내를 이제 보여드리자면 실내 의자, 에어시트 장착되어 있고 통풍 시트 장착이 되어 있고요. 풀옵션인 차량입니다. 풀옵션. 주행거리 오십팔만 킬로미터 정도, 오십구만 정도 주행하였고요. 실내에는 뭐 냉장기 스위치, 블랙박스, 그리고 주행기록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육 단 스틱 차량, 육 단 스틱 차량이고요. 이게 농수산물이나 신선식품 실었던 차량이라서 뭐 딱히 실내 에어컨이나 무시동 히터 같은 건 장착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농수산물이나 신선식품 배송하시는 분들에게는 딱인 차량입니다. 제가 보여드린 거는 축 스위치고요. 그리고 여기 에어 게이지가 보이실 텐데 이게 뭐냐면 이 스위치로 이렇게 압을 넣어서 뒤에 독고를, 독고 높이를 맞출 수 있게 전 차주분께서 또 장착을 해 놓으셨더라고요.
이런 차는 어디 가서도 절대 찾을 수 없는 차고요. 영맨트럭에만 있는 차량입니다. 영맨트럭에만. 이렇게 독고가 살짝 올라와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상으로 메가 칠 점 오 톤 후층 냉장 윙바디 소개해드렸는데요. 이 차 외에 이 점 오 톤부터 이십오 톤까지 찾으시는 차량 있으시면 네이버에 영맨트럭 치셔서 사이트 구경하셔도 좋고요. 유튜브 상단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문의 주시면 이십사 시간 내내 제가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영맨트럭의 이영민이었습니다. 안전운전 하세요.